성관계도 아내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침실에서 지혜로운 아내가 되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이한분TV입니다. 번보다 죽여주는 한 번이 최고. 성도 아내하기 나름이다. 성생활이 개방이 되다 보니 부부간의 성관계도 심각하죠. 부부간의 성문제도 나름대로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건강한 부부관계가 유지되고 행복하죠. 아내들 불만은 남자들은 할 적마다 오르가즘을 느끼고 아내는 아무 감각도 없고 그냥 대주기만 하고 재미도 없고 귀찮게 왜 그걸 자꾸 하자고 졸라대는지 모르겠다. 투덜투덜 대는 아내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남자들은 사정만 하면 오르가즘을 느끼는 걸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성관계도 부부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할 때 남자들도 강력한 오르가즘을 더 느낀다는 거죠. 서로가 사랑을 나눌 때 아내가 열정적으로 자신의 성적 즐거움을 표현을 한다면 자주 성관계를 하지 않아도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한다고 하죠. 부부가 있었어요. 남자분은 횟수가 중요하다고, 아내는 횟수보다 한 번을 하더라도 부부가 서로 만족을 느끼면서 죽여주는 것이 최고다. 부부가 성관계 횟수를 갖고 잦은 말다툼을 했어요. 그분들이 합의점을 찾은 것이 횟수를 줄이고 한 번을 하더라도 끝내주는 성관계가 중요해서 한 달에 한 번을 하더라도 이날만큼은 서로 최선을 다해서 한다는 것이죠. 부부간의 성생활도 아내의 역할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성관계도 아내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침실에서 지혜로운 아내가 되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첫째, 침실에서 남편을 포근하게 안아준다. 중년의 남자들은 아내가 안아줄 때 아내의 따뜻함과 포근함, 엄마의 품을 좋아한다고 하죠. 아내도 남편의 넓은 가슴에 안기면 편안하듯 마찬가지예요. 부부의 성관계는 아내와 남편이 서로 사랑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성생활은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부부가 서로 사랑을 하면서 성욕을 느낀다는 것은 좋은 현상입니다. 오랜 세월이 흘러가도 부부가 서로 성적으로 끌림을 당하고 서로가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은 이보다 더 행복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사랑하는 남편이 아내를 바라만 봐도 성욕이 물씬 욕구가 생긴다는 거, 아내는 감사해야 합니다. 사랑스러운 남편에게 당신 밝히기만 한다고 구박은 하지 말고 침대에서 남편을 만족시키는 것은 어떤 기술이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남편은 침실에서 아내가 엄마의 품처럼 포근하게 안아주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둘째, 부부가 성관계를 할 때 성적인 대화를 나누면서 즐기자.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부부 성관계를 할 때 말 한마디도 안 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 말은 가끔씩 한대요. 다 됐어? 응. 나왔어? 응. 끝나? 응. 아주 짤막하죠. 여자는 남자보다 성적으로 축복받은 존재입니다. 남자는 한 번에 오르가즘을 느끼지만 여자는 한 번에 멀티 오르가즘을 느낀다고 합니다. 오르가즘 자체도 성기 오르가즘뿐만 아니라 온몸을 통해서 상상을 통해서 느낀다는 거죠. 여자는 얼마든지 성관계를 즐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본인의 마음먹기에 달려있대요. 침실에서 부부가 서로 사랑한다, 고맙다, 좋은 점을 칭찬도 해주고 육체적인 대화를 나누면 서로가 오고 가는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성관계로 이어지죠. 서로가 대화를 하지 않으면 서로의 육체의 감각에 대해서 모르는 거죠. 결국은 일방적인 성관계가 되는 꼴입니다. 끝내주는 침실의 분위기를 살리려면 속삭이듯 들릴 듯 말 듯 속삭이는 미러가 중요하죠. 때로는 눈으로 말해요 라는 말이 있듯이 눈을 보고 상대방이 원하는 손길을 어루만져주면 금상첨화죠. 아내가 가끔은 주도적으로 앞장서자. 남자들은 아내가 먼저 주도적으로 관계 맺기를 원합니다. 아내가 먼저 옷을 벗겨주고 키스하고 애무하고 오르가즘을 느끼게 하면 남편은 아내가 자기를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며 침실에서 황홀한 분위기에 젖어든답니다. 침실에서 육체적인 대화를 나누면 침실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셋째, 100번을 하는 것보다 죽여주는 한 번이 최고다. 남자들은 횟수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모임 장소에서 남자들은 횟수가 자랑인 듯 친구들한테 자랑을 하면 형수님 재수씨 부럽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속으로 그까짓 거 100번 해봤자 한 번도 만족을 시켜주지 못하는 거 속으로 투덜투덜 댑니다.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듯이 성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신호를 보내면서 성행위의 감각을 느끼면 신음소리도 내고 몸을 움직이면서 서로 신호를 보내는 거죠.
남편들의 반응을 들어보면 혼자서 신나게 하고 있는데 죽은 송장처럼 가만히 누워있는 아내 얼굴을 보면 열심히 하다가 내가 지금 송장하고 성관계를 하고 있는 거야? 그 순간 하고 싶은 마음이 싹 달아난다는 거죠. 옛날 어르신들이 하는 이야기 중에 남편 앞에서 가끔은 몸을 파는 창녀가 되라는 말이죠. 남편 앞에서 야한 여자가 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은 아닙니다. 남자들이 하는 말, 세상에서 가장 야한 여자와 사는 남자는 행복한 남자다. 가장 멋진 여자는 남에게 보수적이고 남편에게는 성에 개방적인 아내가 좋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50대가 넘어가면 부부는 제2의 신혼기입니다. 부부가 성적으로 매력 있는 존재로 노력을 하며 부부가 성관계를 할 때는 과감하게 변화를 주며 아내가 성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도 바람직합니다. 남편은 친구들한테 100번을 한다고 자랑을 할 것이 아니라 한 번을 하더라도 부부가 서로 성적인 만족을 느낄 때 그것이 최고이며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비결입니다. 중년의 남자분들 100번의 횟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죽여주는 한 번이 최고입니다. 성관계를 할 때 송장처럼 누워있는 아내가 되지 말고 적극적으로 주도하는 아내가 되어 보세요. 성생활은 아내하기 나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한분TV는 여러분과 함께 교학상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